제기동 집은 니은자형 주택이다 보니까 역시 우리 한옥에서 영감을 받아서 디자인을 하는 것이 지극히 정상적인 어, 프로세스였어요. 그러다 보니까 마당이 있고요, 툇마루가 있고, 그리고 입구 그 아버님 어머님 쓰시는 사랑채 같은 기능의 어, 사랑채가 있고, 그리고 어, 주방 공간과 다이닝 공간이 한 켜로 해서 다목적 공간식으로 어, 트면 그냥 쭉 한 통에 어, 거실 공간이 되고, 막으면 주방과 어, 가족실이 좀 나눠지게 되는 그런 형태고요. 방은 정말 조금이에요. 방은 두 평이 채 안 됩니다. 그래서 조그만 방 두 개를 배치를 했고요. 그리고 이제 하이라이트가 다락이죠. 그래서 그 가족실 위로 수납식 사다리를 내려서 다락으로 연결을 하는데, 그 다락은 우리 한옥들을 보니까 다락들이 다 있, 있죠. 그래서 옛날에 냉장고가 없던 시절에 어, 썩지 말라고 음식도 보관하기도 하고 또 중요한 귀중품도 보관하는 그런 장소였는데, 아, 우리도 다락을 한번 만들어 보자. 어, 그리고 그 다락을 만든 이유는 좁은 평수잖아요. 대수선은 이, 저 면적을 늘릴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어, 다락을 합법적인 한도 내에서 다락을 만들어서 공간을 조금이라도 더 쓰게 해드리려고 만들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다 보면 있을 게 다 있어요. 방 두 개, 가족실, 뭐 주방, 화장실, 다락, 뭐 그렇죠. 또 방 하나는 또 사랑채 기능도 하고, 도심의 작은 집이지만 아주 쓸모 있고 빛도 잘 받는 아, 그런 주택이다 라고 어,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